집에 가자.
왜?
김치 담그러.
뭐?
김치 담궈주고 와서 결혼해. 그래, 나와.
무혁에게 김치란 네모이다. 무혁에게 김치란 사랑이다. 감독판 미안하다 사랑한다 2024가 공개된 11월 22일도 김치의 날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무혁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김치와의 관계. 무혁은 왜 그렇게 김치에 집착하게 되었나요?
그건 아마도 무혁이에겐 김치가 가족이자 사랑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, 이 시절의 배경이 몇 년도인가요? 바로 2004년도입니다. 해외에서 김치 잘 못 먹을 때예요. 그리고 해외 이민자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어요, 지금처럼. 그때 이제 김치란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이었고 한국의 고국을 그릴 수 있는 어떤 매개체였단 말이죠. 근데 그런 무혁이한테 김치를 담궈준 사람, 김치를 같이 나눠 먹는 사람은 가족이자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란 말이죠. 근데 그런 사랑을 나누고 싶은 은채한테 아프리카 가지 말란 말로는 안 잡힐 것 같으니까 너 그럼 김치만 담궈주고 가면 안 돼? 라는 게 단순히 정말 김치 먹고 싶어서 한 말은 아닐 거란 말이죠. 사실상 은채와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은지가 내포돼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.
한국인은 역시 김치 없이 못 사나 봅니다.